안녕하세요. 로이어프렌즈입니다.
네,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요, 비밀의 숲이라는 드라마인데요. 혹시 두 분 변호사님도 보셨어요, 비밀의 숲?
어, 예전에 아주 난리 났었죠.
네. 한창 핫했고 레전드 드라마다 막 이렇게 막 말씀하시는 분들도 있어가지고, 그리고 특히나 또 저희가 댓글에서 비밀의 숲에 대한 검사들의 생활이 실제로 그러한지 뭐 이렇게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많아가지고, 제가 좀 영상과 함께 이런 부분은 실제와 부합을 한다, 아니면 이런 부분은 좀 실제와 다르다, 이런 걸 좀 말씀을 드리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같이 보시면서 좀 이야기를 나눠보면 좋을 것 같아요.
아, 예, 예.
예.
여기 보면은 이제 그 조승우가 머리 수술을 받다가 잘못돼가지고 이제 감정을 잃는다고 나오잖아요.
네. 후유증이 그런 게 있다고 하더라고요. 실제 그런 경우가 있나요?
사실 뭐 말이 안 된다고 할 순 없긴 하지만 이게 사람의 뇌라는 게 뭐 어느 부분은 감정을 담당하고 어느 부분은 뭐 수학을 담당하고 이런 식으로 딱딱딱 기계로 나눠져 있진 않거든요. 그래서 주로 담당하는 부분이 있기는 해요. 그 부분이 망가지면 감정 기능이 약해질 수 있긴 한데, 근데 조승우는 감정만 사라지고 나머지 뇌 기능이 유지가 되고 오히려 그 공부까지 잘해가지고 검사까지 되잖아요.
네.
보통 감정을 잃어버릴 정도로 뇌가 손상이 되면은 감정만 깨끗하게 싹 잘려나가는 게 아니라 전반적으로 뇌 기능이 좀 많이 떨어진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. 그래서 그렇게 검사가 되긴 좀 힘들었겠죠, 아마.
사실 저도 보면서 느꼈던 게 되게 황시목 검사가 피와 거의 눈물이 없는 엄청 냉혈한 애 검사로 나오거든요.
음.
어떻게 보면 좀 그런 성격이 아니면 그런 자기의 특징적인 면이 좀 검사하고 좀 부합을 하는 것도 같은데, 혹시 좀 그런 경우 있었어요?
네. 그럴 수도 있겠네요.
검사님 뭐 뵀을 때.
검사님들도 뭐 스타일마다 다 다르긴 한데 조금 칼 같으신 분들도 있고요. 또 그 반면에 상당히 온정적인 분도 계시고 이 사람 성격인 것 같아요.
음, 음, 음,
검사라고 무조건 뭐 칼같이 다 한다 막 그런 건 아닌 것 같거든요.
음, 그렇죠.
예.
이 장면은 아마 직접 이제 범죄 현장에 들어간 거예요. 아주 조심스럽죠. 휴지로 지금 잡고 있잖아요. 예. 지문이 묻을 수도 있으니까.
근데 지금 지문 묻는
근데 그러니까 이게 저도 사실 좀 이해가 안 됐어요. 이 부분이.
이거 일, 지금은 손톱으로 하긴 하는데
함부로 조작하면 안 되지.
그리고 심지어 대단한 게 패턴을 한 번만에 맞춰요. 네. <laughs> 정말 대단한.
그 뇌수술할 때 뭐 칩을 심은 거 아니에요? 아, 그럴 수도 있겠네.
<laughs> 그러니까요. 예. 그렇게 하고 심지어 이제 뭐 통화도 하시고, 예.
음.
조금 사실 우리가 압수물 이제 범죄 현장에서 이제 채집을 할 때 사실 진짜 신중을 기해야 되잖아요.
후암동 칠십오 다시 삼 박무성 씨댁 고장 접수됐습니다.
저걸 사용까지 했다. 이건 참.
네.
요즘 핸드폰 거의 자동 녹음 다 어플 있지 않나요?
기사는 몇 시에 오기로 했죠?
그렇죠.
그럼 조승우가 통화를 했다는 게 다 남잖아요, 이게 또.
근데 전 너무 진짜 재밌는 게 아주 조심스럽게 휴대폰을 들면서 지문을 이렇게 하셨다는 게.
그 기사 이름하고 주소. 서부지검 형사.
네, 법정을 가고 계시는 장면인데 기록을 들고 가고 있죠, 지금. 보자기. <laughs> 보자기.
보자기.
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, 지금 보다 보면.
네, 보자기 많이 들고 가요.
보통 이 변호사님 어떤 거에 들고 다니세요? 뭐
저는 기록 그냥 이제 가방에 들고 가든지 하죠.
그러니까 저렇게 보자기 싸놓으면은 저 안에 뭐가 들었을지, 시골에서 어머니가 싸준 장닭이 튀어나올지 기록이 있을지 알 수가 없잖아요, 지금.
지금은 이제 이게 증인신문을 하고 있는 장면이거든요.
여기서 얘기를 하는 게 피고로 얘기, 얘기를 했어요.
예, 맞아요.
피고인이거든요.
피고와 피고인은 다르죠.
예, 예.
예.
음,
더 이상 질문 없습니다.
그리고 보면은 지금 수사관이에요.
증인, 자리로 돌아가도 좋습니다.
배두나 씨가 수사관이거든요.
음.
수사관인데 수사관을 이제 증인으로 불러놓고 이제 증인신문을 하는데 그런 경우가 사실 있기는 있어요. 예.
근데 막 저렇게 변호사가 가운데 나와서 막 하고 그래요?
아, 좀 그런 경우는 사실 거의 없죠. 기록을 뭐 제시를 할 때, 예, 영상을 제시를 하면서 해야 될 때 이제 가운데 나와서 하는데,
그렇죠. 근데 요즘엔 또 기록 제시도 변호사석에 또 있어요, 이게.
아, 맞아요. 그런 경우가 있어요.
예, 기계 다 요즘에 다 설치를 하고 있더라고요.
예, 예, 예.
예.
그리고 카메라 찍는 것도 못 봤었는데 저렇게.
아, 촬영이 안 되죠, 원칙적으로.
그쵸.
예.
지금 이제 검사가 또 새로운 증거를 갖고 와서 주죠.
그, 진짜 이런 일 있었어요?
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조금은 이례적인 것 같아요.
예.
보통 이제 뭐 수사, 어, 그렇죠.
미리 제출하니까. 예.
수사검사가 미리 다 이제 증거를 이제 목록을 만들어서 제출을 하니까 사실 이런 경우는 추가로 새로 발견된 경우인데, 근데 그러면 기일 전에 이미 뭐 만들어졌겠죠. 만들어서 이제 제출을 한다고 했겠죠. 이 현장에서 트는 경우는 가능은 하겠지만 아주 이례적인 경우. 아, 그리고 이 장면. 불러, 부르잖아요, 지금. 변호사와 검사를 부르는 장면.
예.
이게 진짜 티비에서 많이 나오는데, 사실 이렇지가 않거든요. 이렇지가 않습니다, 진짜. 예, 부르지 않습니다.
너 와봐, 이거.
예. <laughs> 그래서 사실 공개재판, 공개재판주의잖아요. 이 지금 이렇게 지금 방청석에 많이 앉아있는데, 다른 경우에는 뭐 판사실에 불러서 하는 경우도 있던데, 그거는 진짜 아닌 것
아, 그렇죠, 그렇죠.
어렵죠 좀.
같아요. 예. 재,
아,
어, 지금,
예, 어, 재판이 끝나고, 예.
<laughs> 아니 저렇게 대놓고 앞으로 당겨도 되는 거예요, 저거?
예. 보통은 지하실 쪽으로 많이 가거든요. 예, 좀 약간 분리돼 있는데, 근데 옛날 법원 같은 경우, 저기 뭐, 뭐, 어디쯤이라고 하죠?
그렇죠. 맞아요, 맞아요.
뭐, 수원 지방법원 이런 데 같은 데 보면 가끔씩
어,
음,
뭐, 위쪽으로 가는 경우도 있긴 한데, 거의 없어요, 이런 거는.
네.
예, 약간 그 좀 옛날에 지은 곳 같은 경우에는 저런 경우가 있긴 한데.
예, 사실 이, 이 부분에서 이제 애기랑 이렇게 안으려고 하잖아요. 근데 제가 이제 했던 사건은 아닌데, 제가 법정에 갔을 때 법정 구속되는 경우가 있었거든요.
예.
근데 마지막으로 한번 안아보면 안 되겠느냐, 예, 이렇게 했는데 재판장님이 허락을 해주셔가지고 좀 재판장 분위기, 재판장 분위기가 숙연해졌죠, 그때.
아,
예, 예.
가라앉았겠네.
예, 호송차는 이게 맞는 것 같아요. 예, 실제랑 부합하는 것 같아요.
저렇게 대놓고 옮기면 지금 요 할머니처럼 이렇게 좀 위해를 가는 사람이 나올지도 모르겠네요.
음, 그럴 수도 있겠네요.
예, 바이러스 방지됐다는.
이 부분은 아마 이제, 예, 구치소, 아, 이, 보셨죠?
아. 아, 문이 뭐 자동 열리죠?
예. 아, <laughs>
<laughs> 근데 요즘에는 이게 바뀌었어요. 무인으로 바뀌어가지고
네.
음,
제가 예전에 경비교도대 할 때만 해도 직접 저기 통용문이라고 하거든요.
음.
저기 서가지고 제가 직접 열어줬어요. 예, 제가 그런 일을 했어요.
음.
<laughs> 국방의 의무를 다하고.
음.
근데 요즘에는 이제 전자로 바뀌어가지고 카드 찍고 들어갑니다.
음.
지문이나.
좋네요.
네, 지금 보면은 공판검사인데 지금 기자들이 달라붙잖아요. 붙어가지고 이제 사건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되는지 물어보는 것 같은데,
음, 공판검사, 수사검사가 뭔가요, 근데?
검사도 사실 이제 재판에 나가는 검사와 그 다음에 수사를 진행, 조서를 작성하는 검사 다르거든요. 쉽게 설명을 하면.
수사검사가 이제 조사 싹 다 해가지고 밥상을 차려가지고 가면 이제 공판검사가 재판에서 이렇게 싹 말을 해주는 건가요?
그렇죠, 그렇죠. 지금 영은수 역할을 하고 있는 이분이 이제 공판검사죠. 예.
검사가 이렇게 기자한테 둘러싸이는 건 뭐 없죠.
그렇죠.
본 적 있어요?
거, 어, 저도 없었어요.
없죠. <laughs>
예. 그 검사가 이제 기록을 갖고 왔고, 이제 아버지가 이제 기록을 보겠다고, 전 법무부 장관이죠.
음. 네.
자범이라고 이제 하고.
아무리 근데 법무부 장관이라 해도 전이잖아요.
그렇죠, 그렇죠.
현이라고 하더라도 검사는 아니니까 저렇게 기록을 맘대로 보여주면은
그렇죠. 기록 보여주는 것도 좀 문제가 되고, 그리고 사실 이제 기록이 저렇게 생기지 않아요. 막 검찰 표시가 나와 있지도 않고,
음,
보통 이제 에이포 용지로 이제 처음부터 이제 고소장부터 시작해가지고 다 이제 편찬이 돼 있죠.
저런 까게 케이스가 없죠.
음,
저기 보면 이 파일로 이렇게 딱 만들어놨는데 저런 건 없고 그냥 뒤쪽으로 이렇게 넘길 수도 있게.
그렇죠, 그렇죠. 예. 예. 음.
음.
예.
아, 여기가 서울대라고 지금 나오는데.
어? 음. 아니요, 제가 서울대랑 다 다녀봤는데 이건 지금 인하대거든요.
아, 진짜요?
제가 서울대랑 인하대랑 둘 다 다녀봤는데 저기 뒤에 나오는 게 그 정석도서관이라고 도서관이에요.
그렇죠, 그렇죠. 잘 아시죠.
인하대에 있는. 근데 왜 굳이 서울대라고 했을까요? 그냥 서울대 가서 찍으면 되는데.
어떻게 보면 지금 사건의 이제 참고인이라고 할 수 있는 그 사람 집에 이제 온 건데 들어가려고 지금 시도를 하거든요.
음.
예.
음.
문 잠겼겠죠?
그렇겠죠, 아무래도. 예. <laughs>
드라마 좀 보신가 봐요?
드라마 제가 엄청 보죠. 예.
아니 대충 이런 상황이면 당연히 잠겨있겠지 딱 이제 뭐 진행이 보인다는 거잖아요, 손 변호사님.
음, 음.
저렇게 남의 거 막 뒤져도 돼요, 저렇게?
그러니까 이름도 확인하고.
도둑들이 하는 거 아니에요.
음.
많이 쌓여 있으면 사람이니까
<laughs>
만약에 조승우가 집을 털라고 왔다면은 저 문고리를 손을 잡는 순간 이제 범죄를 시작했다고 볼 수 있죠?
아, 그런, 예, 그런 판례도 있더라고요.
그렇죠.
예. 절도의 경우에 있어서.
시도니까 시도.
예.
음.
문
문이 안 열려서 나왔죠.
음. 안 열리면 집에 가야지.
예. <laughs> 근데 그냥 갈 수는 없다. 왜냐면 난 주인공이니까.
아.
음. 내가 황시목이니까.
어떻게든. 네.
<laughs>
아니 주인공은 뭐 처벌도 안 받고 죽지도 않고.
그러니까요. 이제 기웃기웃거리죠.
저 지금 경로를 찾아가는 게 한두 번 해본 솜씨가 아닌 것 같은데요?
아, 이- 여기가 화장실인 것 같은데, 화장실에 고개를 이렇게 들이밀었을 때 또 판례가 있잖아요.
어. 그쵸. 옛날에 고개만 침입 사건 그래가지고
예. 고개만 <laughs> 있다가 아, 이제 심지어 족적까지 남기고 있네요.
이제 네.
아예 뭐 다 들어간다.
저렇게 몸이 완전히 다 들어가면은 당연히 주거 침입이긴 한데 저렇게 몸이 다 들어가지 않고 머리만 쓱 들이밀어도 그 주거 침입죄라는 게 이제 주거의 평온을 해했다 이걸 죄목으로 삼기 때문에 예.
음. 그렇죠. 그렇죠. 사실상의 평온.
머리만 넣어도 바로 뭐 끝이죠.
이건 뭐, 이건 뭐 사실상의 평을 전부 다 침해를 한 거죠 지금.
막 헤집고 다니는데 지금 막.
네. 아무리 황시목 씨라서 이건 좀 심했네요 지금.
제가 만약 집주인이면 들어갔을 때 아주 그냥 심장이 벌렁벌렁 하겠네요.
그리고 보통은 참고인에게 출석을 요구를 하지 이렇게
절대 안 하죠.
음, 그렇죠.
들어갈 필요가 없죠. 네.
나오라고 하면 되니까.
하, 검사가 진짜 업무가 많죠.
그렇죠.
그러게.
예.
저기 저기 기록 쌓여있네 끝에 보면.
그리고 집에서도 쌓여.
아,
어?
저 보자기 근데 아 자꾸 거슬리는데.
검사가 이렇게 기록을 안 두고 다니죠.
네.
예, 보통, 보통 그 밑에 직원들이 구루마 끌고 다니는.
보통 그럼 어떻게 해? <laughs> 구르나요?
구루마 진짜예요. 구루마예요. <laughs> 근데 이런 구루마가 아니고 이 짊어 지면 지게 지고 다니는 게 아니, 다니는 게 아니고 그 마트 갈 때 쓰는 거 있잖아요.
지금 네. 음.
조그만한 거.
네.
아, 카트?
거기 기록 예, 카트.
음.
카트. 카트에 해가지고 직접 뭐 법정까지 가져가시죠. 예.
실제 공판 갈 때는 이렇게 법복을 입고 가죠.
그렇죠. 예, 법복 입고.
음.
오늘은 저희가 이제 좀 짧게 한번 좀 준비를 해봤어요. 비밀의 숲에서 저희가 봤을 때, 아, 이런 부분은 조금 현실과 다른다, 아니면 좀 부합을 한다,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초점을 맞춰봤고, 또 다음에 또 기회가 되면 저희가 이제 비밀의숲 이 정도로 해가지고, 예, 뒷부분을 저희가 한번 보고 또 혹시나 좀 드, 드릴 수 있는 정보는 또 드리는 쪽으로 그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
음. 음. 그렇죠.
예, 오늘도 구, 어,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다시 한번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
예.
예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영상 재밌게 보셨나요?
저희가 준비한 또 다른 재밌는 영상을 보시려면 이쪽으로 가시면 되고요.
구독 눌러주실 거죠? 구독은 무죄니깐요. 구독 눌러주실 거죠? 구독은 무죄, 무죄니깐요. <laughs> 아, 눌러주실 거죠가 너무.